자유가 이곳에 있는 모든 분들과 2,500만 북한 주민에게 함께하기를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Hallelujah. 평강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동안 제가 이번 오슬로 자유 포럼을 통해서 저도 많이 은혜를 끼쳤지만 많은 분들이 예수 안에서 참으로 북한 선교의 중요성을 알고 생명의 고귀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6.25 73년 전쟁 발발 동안에 남북이 갈라지고 형제가 서로 형제의 가슴에 총칼을 대는 정말 끔찍한 비극의 분단의 비극이었지만 이제 이 분단의 비극이 복음을 통해서 통일이 되고 남북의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기를 간절히 바랬던 저희 갈렙선교회에서는 얼마나 귀한 사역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의 관심과 기도입니다. 특히나 이번 오슬로 포럼에서는 박연미 씨, 탈북민 박연미 씨 등 여러 가지 여러분의 그 탈북민 그 리더들과 또 탈북민 단체장들, 또 우리 한국의 북한 인권대사 이신화 대사, 또 현지에 계시는 노르웨이의 대사님들, 사무관님들, 참으로 많은 분들이 교제를 하였고, 덴마크, 또 이곳 노르웨이 국영방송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저의 어떤 리더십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고 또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신 결과인 걸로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제 저는 이곳 노르웨이 일정을, 공식 일정을 다 마쳤습니다. 이제 영국에 이제 이곳에서 영국에 이 아침에 갈 겁니다. 가서 또 영국의 영화제에 참석하고 또 그곳에 탈북민 그 총연합회 회장, 또 믿음의 탈북민들 많은 분들이 만남을 갖게 되고 또 북한 선교에 모든 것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도와 관심이 이제 갈렙선교에 똘똘 뭉쳐서 북한 선교의 장을 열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 다큐멘터리가 전 세계에 방송되고 북한 선교의 어떤 핵심을 하나로 모으게 될 겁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 계속 중보해 주셔서 이제 이 호국 보훈에다 또 민족의 비극이 아버지 6.25 이런 마무리를 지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선교의 방향을 잡기 원합니다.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고 제가 나머지 일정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민족의 가슴에, 형제의 가슴에 서로 총칼을 얹고 피를 흘리며 이 모든 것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하여서 그 상처들이 치유되게 하시고 오직 복음으로 통일돼서 예수 한국, 예수 평화, 예수 통일, 이 모든 것들이 함께 돼서 이제 우리가 모든 이 한반도 땅에 있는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 저희들이 이것 세상에 알리고 기도할 때에 저 북녘에 있는 아버지 우리의 사랑하는 영혼들이 아버지 우상 때문에 굶어 죽어가면서도 이제 자신들이 무엇을 하는지 모를 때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자유를 주기 원합니다. 이제 탈출하는 탈북민들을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무엇보다도 곧 탈출이 시작될 중국 내에서 간절히 탈출만을 기다리고 지난 코로나 3년 동안 숨죽였던 우리 탈북민들을 축복하셔서 이제 무사히 그들이 자유의 길로 인도하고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적인 복음 안에서 그들의 탈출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무엇보다도 현지에 들어가서 일하실 우리 사랑하는 사역자들과 함께 동역하며 헌신하며 기도하는 모든 자들에게 축복합니다. 그들을 아버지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오니 모든 것 건강과 가정과 모든 사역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도우심이 함께하여 주셔서 무엇보다도 이번 탈북민 구출 사역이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리는 귀한 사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노르웨이 일정을 모두 끝냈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들을 봤습니다. 더 큰 비전을 갖게 하시고 역사하는 하나님이 순종하는 일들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여 어서 오시옵소서. Hallelujah. 감사합니다.